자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언박싱을 하나 진행할까 합니다. 따끈따끈한 신작을 가지고 왔고요. 자, 이게 지금 너무 커서 카메라 앵글에 담기지가 않거든요. <laughs> 일단 이게 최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무한신성에서 발매한 리자드 가지고 왔습니다. 해당 키트는 ASL 스토어에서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바로 따끈따끈하게 만들어 볼 수 있게끔 되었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박스 패키지를 보면은 리자드가 프린팅이 되어 있고, Gatling 무장으로 해서 중무장을 해놓은 거를 볼 수가 있어요. 옆쪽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리자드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앞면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제품의 이제 프레임 상태의 모습과 이제 완성했을 때 모습, 세부 디테일이 프린팅이 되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. 반대편을 보게 되면은 동일하게 리자드라고 적혀 있고 드디어 이제 중무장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소체와 Gatling gun을 장착한 프론트 모습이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. 좀 더 옆으로 가게 되면은 후면 리어 모습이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좀 더 옆으로 가게 되면은 웨폰에 프린팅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좀 더 또 옆으로 가게 되면은 장착한 세부 디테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반대편 정면을 보게 되면은 설정과 같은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고 반대편에도 리자드라고 해서 적혀 있어요. 지금 화면이 잘리는데 이게 위치상 좀 이렇게 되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자, 박스를 개봉을 했고요. 자, 이게 지금 Gatling gun 그 탄창인 것 같은데 뭐라 할 말이 없네요. <laughs> 뭐라 할 말이 없네 이건. 네, 넘어가고 일단 프레임 쪽은 이런 식으로 다 기본적으로 코팅이 되어 있어요. 리자드 같은 경우에는 한정판이 따로 있는데 그거는 이제 붉은색 외장도 코팅이 되어 있는 버전이고, 제가 지원받은 제품은 일반 버전입니다. 일반 버전에도 외장의 빨간색을 제외하고 프레임 쪽은 다 기본적으로 코팅이 되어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거치대도 들어있고 이제 여기에 이제 무장 쪽, Gatling 쪽에 러너인 것 같습니다. 코팅된 금색으로 약간 구릿빛으로 코팅된 러너를 볼 수가 있고, 여기 뒤쪽에도 동일하게 프레임 쪽이 다 코팅된 러너가 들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자, 다음은 clear parts, effect parts가 클리어로 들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, 여기 A 러너가 제가 좋아하는 국방색으로 사출되어 있네요. 또 뭔가 조그만 박스도 하나 들어있는데 이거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. 밀봉까지 되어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합시다.
아, 이게 한정판하고 일반판하고 차이가 이건 것 같아요. 요게 이제 코팅으로 들어가는 게 한정판이고, 저는 일반판이기 때문에 일반 사출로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외장이고요. 스티커하고 데칼이 포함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, 데칼도 양이 꽤 많네요. 이 정도면은 쉽지 않겠어. 색깔도 이쁘게 잘 나와 있어요. 이게 지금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소체는 그렇게 부품수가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, 이게 무장이 장난이 아니랍니다. 게틀링건이 거의 뭐 본체일 정도급으로 부품수가 많다고 해요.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박스를 개봉해서 런너 일부를 좀 보여드렸는데, 다 보여드리기엔 좀 약간 무리가 있어서 간단하게 보여드렸고요. 소체 같은 경우에는 라이브로 일단 조립을 할 거고요. 무장 같은 경우에는 상황을 봐서 제가 개별적으로 조립을 해서 리뷰로 보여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자세한 거는 조립을 해보다가 더 결정을 할 계획이라서 일단 지금 일부 계획만 말씀을 드린 거고요. 열심히 조립을 해볼게요. 다시 한번 협찬해주신 ASL 대표님 감사드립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라이브로 돌아오도록 하죠. 끝!